진짜 주임님한테는 차랑 사람이 같이 남습니다. 제가 나중에 연락을 해도 처음 차를 알아볼 때랑 같은 사람이 처음이었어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고객님 요청하신 썬팅이 잘 작업이 되고 있는지 검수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코오롱모터스 BMW BM훈이 Kim Sehoon 주임입니다. 그래서 X7을 출고해주신 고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차를 출고하는지를 영상에서 담으면서 출고까지 진행을 할 건데요. 전시장은 마감이 된 상태에서 굉장히 지금 조용한 상태고요. 1차 검수를 제가 잘 마무리하고 고객님께 사진이랑 전송을 해서 썬팅까지는 작업을 마친 상태입니다. 절대 탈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또 장비를 제 개인적으로 들고 다니거든요. <laughs> 짜잔! 차량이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와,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서비스로 유리막 제공을 통해서 싹 세팅해서 고객께 출고할 예정이고요. 그 전에 한번 차량에 문제가 있는지, 기스가 있는지, 흠은 없는지 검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 너무 깔끔한데? 제가 주로 보고 있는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A pillar 쪽에 기스라든지 kidney grille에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 휠기스도 유심히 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한번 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PDI 검수가 막 끝난 차가 와서인지 너무나 완벽하고 깔끔한 상태라서 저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이제 고객님한테 사진을 보내야 해서 사은품을 챙기러 갑시다. 지금 이제 사은품을 챙기러 가고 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짜잔. 대박이지?
그래도 1년 지났는데도 아직 열정이 식지 않은 것 같아. 내가 볼 때. 이거 진짜 영상 촬영해서 말하는 게 아니고 그냥 좀 지치고 좀 이제 내려놓을까 싶다가도 이게 마감을 하니까 에어컨을 꺼놔가지고 더 더운 것 같아. 등록증, 번호판. 짜잔. 요즘엔 이렇게 팩으로 안 주고 BMW 프리미엄 브랜드를 출고했다는 걸로 해서 코오롱모터스에서 이거는 가죽 파우치로 제공을 해요. 자동차 등록증이라는 게 계속 이걸 찾기보다 사본이 좀 필요할 때가 많으셔서 일부러 샘플로 두 장은 더 복사해서 드리거든. 뭐 아파트 제출용, 뭐 주차장 이용할 때 또 제출용 이렇게 필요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뭐 트렁크 왜 이렇게 작아? <laughs> 버튼 하나로만 되는 거라서. 유턴하는 거, 키링, 지갑, 키 케이스, 장우산, 짧은 우산, 넓은 우산 이렇게 했고 소화기나 보스턴백 같이 들어있고요. 되게 고급진 패키지 사은품으로 유튜브 보고 연락 주신 분들한테는 이렇게 사은품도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랑 출고할 때는 액세서리를 알아보지 않으셔도 돼요. 사실 다 나가고 있으니까요. 텀블러랑 담요, BMW 레드백 케이스. 대박이지? 오케이. 언제나 들어도 좋은. 다시 또 찍어서. 네, 이렇게 사은품을 다 실어서 유리막 작업을 위해 가지고 생활 PPF랑 제가 서비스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내일 오전에 작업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저희 회사 건물에는 시공장이 또 따로 있기 때문에 바로 차량 위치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는 이제 오늘 출고 날이 이렇게 다가와서 전시장으로 아침 일찍 머리 이렇게 이발도 해서 <laughs> 도착했습니다. 차량은 벌써 이제 유리막 작업이 다 완료된 상태고요. 캐리어 상차만 안전하게 실는지 사진 찍어서 고객님께 다 전송한 다음에 저도 따라가서 이제 출고를 드디어 진행하려고 합니다. 머리가 근데 이쁘게 잘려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찍 오신다 해서 제가 일단 미리 왔거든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유리막 작업이 다 되어서 한 번만 더 검수를 하고 상차를 해서 춘천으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기존의 차가 왔을 때는 비바람이 많이 오는 날씨여서 흙탕물과 먼지가 좀 꽤 많았었는데 유리막 코팅이나 여기 보시면 생활 기스 방지하는 생활 PPF 필름 작업까지 다 완료가 되어서 보다 럭셔리해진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에도 한번 사은품이 잘 실어 있는지 지금 트렁크 가득 실어서 가고 있거든요. 좋아하실 모습에 굉장히 마음이 설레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거 리본 지금 뗄 거예요. <laughs> 아니요, 저는 따로 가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따 뵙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그러면은 잘 부탁드리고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1시간 30분 걸리거든요. 생각보다 조금 빠르게 가는 것 같아서 항상 전국 출고하는 저이기 때문에 1시간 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벌써 절반 정도 가고 있습니다. 제가 아직 한 끼도 안 먹어가지고 가평 휴게소가 있어서 간단하게 식사를 해결하고 가려고 하는데요. 출고하는 차량은 BMW X7 40i 6시터 차량입니다. M스포츠. 근데 지금 구매해주시는 고객님은 저한테 벌써 차를 두 대째 구매해주시는 아주 특별한 고객님이세요. 패밀리카를 좀 알아보고 있는 중에 지금 개업을 하셔가지고 사업자로 차를 한 대 추가로 구매해 주셨는데 바로 연락 주셔서 재고 딱 하나 남아 있었거든요. 미네랄 화이트 색상에 안에 타르투포로 브라운 색상을 빠르게 배정 잡고 빠르게 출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깜짝 놀라실 만한 게 차 출고까지 5일이었어요. 아주 따끈따끈하고 상태가 너무나 좋은 신차로 출고하게 돼서 기쁜 마음으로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빨리 먹고 갑시다. 이거 소금이에요, 설탕이에요? 소금이요? 설탕인데? 설탕은 없어요?
설탕은 없어.
설탕을 안 한대. 없대. 맛있게 드십시오.
예를 들어 이제 풀 브레이킹을 밟거나 사고가 났거나 이런.
거의 똑같은 곳에서 또 뵙습니다. <laughs> 왔어요.
우와,
네, 오고 있습니다. 오고 있습니다. 와, 차. 와.
가짜로 뚫려 있는 게 아니네요?
네, 이거 진짜예요. 유일하게 M스포츠 X7이 머플러가 이거 찐입니다, 찐.
맞니?
네.
차가 너무 이뻐가지고.
<laughs> 아, 저
심장을 한번 느껴보.
<laughs> 진짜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다시 한번 또.
아유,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와,
아, 진짜 너무 예쁜데? 아, 전 언제 이런 차 타봅니까?
조만간 타셔야겠죠.
아.
예. 내 새끼 왔구나. 네.
고객님 작년에 출고한 줄 알았어요, 사실 솔직히.
한 두 달, 세 달 정도밖에 안 됐더라고요.
이렇게 <laughs> 세 달 만에 지금 한 번 더 해주시는 거라.
이렇게 갑자기 저도 뽑게 될 줄은 몰랐죠. 근데 마침 또 BM을 좋아하는데 딱 BM 훈이로 바뀌셨더라고요.
<laughs>
저보다 와이프가 더 자주 봐요. 왜냐면 와이프 어찌됐든 간 자기 첫 차니까.
아, 제가 오늘 설명을 좀 디테일하게 해드릴게요. 한 번에 하기 좀 이해 안 되실 수도 있으니까 언제든 전화 주시면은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네.
차 마음에 드세요? 한번 이거 둘러보시고.
둘러보셨겠죠?
네, <laughs> 좀 많이 봤습니다.
아, 너무 이쁜 것 같아 진짜.
아, 진짜 너무 예뻐요. 고객님이랑 저랑도 진짜 크잖아요, 사실 실제로.
네, 맞아요.
그런데 이 차 앞에 있으면 진짜 약간 작아져요. 이제 대표님 차입니다. 필름 작업 다 한 거거든요.
아, 네네네. 네네.
흰색에서 오히려 더 안 보이실 거예요. 너무 감사한 마음 담아서 여기 안에 트렁크에 꽉꽉 채웠어요. 3열석 다 접어서 보스턴백인데 이 색상이 제일 귀하고 제일 비싼 거거든요. 뜯어도 될까요?
네네네네.
정품입니다.
뭔가 와이프가 기저귀 가방으로 쓴다 그럴 것 같은데.
아, <laughs> 뭐 다용도로 쓰시면 되죠. 이거 여행용 레디 백이 들어있고요.
그 미니 그때 그거랑 비슷한 거구나.
네, 맞아요, 맞아요. 닦는 거, 키링, 이제 지갑, 키 케이스, 번호, 우선 그 USB 같이 들어있는 거고요.
네.
카드 지갑이랑 이거는 먼지 터는 거, 그리고 안에 텀블러랑 머그컵 들어있고요. 우산 종류별로 일단 다 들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정품인데 이게 인기 제일 많아요.
이게 뭐예요?
이게 조금 넓은 우산이에요.
아, 네네.
골프 안 치신다고 하셔서 스포츠백으로 또 준비해드렸습니다. <laughs>
예.
하버캠프 고객께서 원하신 스미스로 다 시공이 다 되어 있습니다.
아,
전체 후방돼 있고 썬루프의 경우는 그때 말씀드렸듯이 LED 때문에 차 설명을 조금 간략하게 드리겠습니다.
네네네네네네. 네네.
조금 부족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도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네네.
이거 락을 걸어가지고 키즈 락을 하고 쭉 올라옵니다.
아, 네네네.
대표님께서 직접 다 설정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애니메이션이 나옵니다. 다 내가 뜰 때까지 꼭 내리셔야 돼요.
아, 네네. 네.
이거 집중해서 들으셔야 됩니다. <laughs> 지금 영혼이 나가 계세요.
아, 이거 너무 이뻐.
<laughs>
이거 빼고 싶어갖고.
지금 약간 <laughs> 닫겠습니다.
네?
그리고 에어컨은 여기 냉난방 컴포트 들어가시면 되고, 네, 이거 밴티지도 해주셔야 되고, 그 사모님 목베개 아직 많이 필요하시면은 제가 그 미니 직원들한테 배송 보내드릴까 하는데 혹시.
똑같은 걸 사주고 싶어서 여쭤보려다가 뭔가 말씀드리면 사달라는 것 같아갖고 그래서 연락을 안 했어요.
아니요, 그래도 돼요. 그래도 돼요.
아예.
<laughs> 그래도.
일 때도 됩니까?
근데 지문 묻는 거 싫으실 텐데. 그래서 닦는 거 다 사드렸으니까. <laughs> 그렇기 때문에 하나 둘 세 번 하면 미리 이제 냉방을 해놓을 수 있죠. 되셨나요?
네.
좀 긴장 많이 했거든요. 대표님이셔서 긴장 줄어들면서 차분하게 하니까 좀 기억하고 연습한 대로 좀 되고 있어서 사실 기분 좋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거 있으실까요?
아니요. 미니 탈 때도 항상 전화하잖아요.
네.
<laughs> 너 어떻게 하는 거냐고.
하버캠프 쓰시는 거 세라믹 본드로 되어 있는 증명서거든요.
네네.
뭐 썬팅은 완벽하게 잘 돼 있어서 걱정하지 마시고, 이것도 유리막 보증서예요.
아, 네. 네네. 아,
아우터 유리막 코팅했던 거 저희는 항상 경고해가지고 아무도 못 건들게 하고 있거든요.
네네.
다 정상적으로 반영됐거든요. 그럼 인수하신 거예요?
원래 사실 지금 시간이 안 돼서 아버지 어머니 다 일하고 계세요 지금.
<laughs> 아, 저요?
일하고 계세요. 아버지가 5년 뒤에 차 달래요.
아, 정말. 출고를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출고 축하드립니다. <laughs> 기분이 어떠신가요?
카푸어의 삶이 원래 이런 거고, 제가 원래 GLS를 계속 고민했었잖아요.
아, GLS랑 X7.
네, 계속 고민했었는데 뽑고 나니까 아예 그냥 눈에 안 보이는 그 정도여서 흰색이 차가 훨씬 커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네네네. 아, 결국에 X7을 딱 선택했을 결정적인 요인이 있을까요?
원래 GLS는 그냥 뭔가 제가 생각했을 때 성공의 상징? 약간 벤츠. 제 대표님이 또 GLS를 타고 계시고 제가 시승을 해본 차기 때문에 고민을 했었고, 그 와중에 이제 또 주임님 유튜브를 봤는데 어?
아, 네.
팀장님이 왜 BM분이로 바뀌었지?
<laughs> 아, 네.
그래서 제가 연락을 드렸었잖아요. X7 견적 좀 알아봐 주세요 하다가 X7 그럼 승인 나면 그걸로 할게요 해서 X7이 또 승인이 나갔고.
딱 하나 남았고 약간 말 못할 영상에 담을 수 없는 엄청 힘든, 진짜 힘든 과정이 있었어요.
네. 네. 아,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저 공예 보자마자 사실 안기고 싶어요. <laughs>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차 다시 찾아주시고 지금 만족하시는 GLS 안 하시길 뭐 잘했다 이런 거.
네. 오, 그럼요. 훨씬 더 잘한 것 같아요. 이게 일단 깐지가 다르니까.
네.
우리 훈이 형님 계시는데 또 BMW로 가야죠 또.
<laughs> 아, 근데 이거 오해하실 것 같은데 친분 없습니다.
<laughs> 아, 친분 아예 없어.
네, 친분 <laughs> 아예 없습니다. BM훈 이제 저 Kim Sehoon 주임을 다시 찾아주시고 출고해 주셨던 가장 큰 이유가 있으시다면은?
제가 이거는 보시는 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저희 진짜 친분이 아예 없잖아요.
아, 진짜 없습니다.
<laughs> 되게 진짜 동네 형처럼 대할 수 있는 것도 Kim Sehoon 주임님만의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리고 저는 항상 딜러분들이 차밖에 안 남는다고 생각하는데 차만 남기고 싶은 분들은 다른 딜러분들도 많이 알아보셔도 좋은데 진짜 주임님한테는 차랑 사람이 같이 남습니다.
아, 정말.
진짜 그거 알아보시고 한번 여기저기 알아보시다가 안 사셔도 좋으니까 주임님한테 한번 연락하셔서 통화 한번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제가 어떤 말을 하는지 그것만 알고 저 다 많이 축하해 주세요.
와,
저 X7 오너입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laughs> 아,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이게 차를 뽑고 제가 나중에 연락을 해도 처음 차를 알아볼 때랑 같은 사람이 처음이었어요.
또 항상 제 모토가 그냥 차 판매에 의미를 두는 게 아니고 사람을 남기고 인맥으로 다가가는 게 아니라 이제 인연으로 생각하자 했는데 제 진심을 가장 많이 알아주시고.
네, 근데 그게 진짜 와 닿아요.
네.
차를 한번 구매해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제가 BMW 차를 고르는 한 거기 계신다면은 또 바꾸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어떤 차든 제가 항상 도움을 드릴 수 있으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고객님이랑 또 저녁 먹으러 가야 돼서 식사하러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BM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천공항 가잖아요.
저 내년인가 보다 이 생각.
네.
예쁘긴 진짜 예쁘다. 와.
저는 와이프랑 처음.